안녕하세요. EDI 성수권 목사입니다. 풍성한 삶의 시작, 예수님 안에서 성장하는 새 생활의 시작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그리스도인의 영적 성장과 발전을 위해 필요한 세 가지 요소가 무엇인지 알게 하고 실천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는 일은 내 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결단입니다. 이 결단은 인생 전체의 새로운 출발이 됩니다. 육신의 생명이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 공기, 음식, 휴식, 운동이 필요하듯이 영적 생활에도 성장과 발달을 위하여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성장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순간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으며 풍성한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받았습니다. 영적 성장은 예수님을 신뢰함으로 이루어집니다. 성경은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고 가르쳐줍니다. 믿음으로 사는 삶이란 당신의 생활의 지극히 작은 일까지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께 맡기는 것을 말합니다. 이 과에서는 믿음으로 사는 삶, 즉 신앙 성장을 위한 세 가지 원칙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 그리고 성경, 그리고 세 번째는 순종입니다. 이것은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기 위해 필요한 영적인 자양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신앙 성장의 첫 번째 원칙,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와 대화하며 교제하는 영적 체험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가 중요하듯이 영적 생활을 하는 데에도 하나님과의 대화가 매우 중요합니다. 기도가 부족한 그리스도인은 패배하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6, 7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문제든지 모든 일에 대하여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문제를 맡길 때 문제에 집중하지 않게 되고 바로 하나님의 평강을 체험하게 됩니다.
신앙 성장의 두 번째 원칙은 바로 성경입니다. 음식은 육체의 성장에 필수적입니다. 음식을 먹지 못하면 우리는 허약해지며 마침내 병들게 됩니다. 영적 성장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바로 우리 영혼의 양식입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많은 유익을 줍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 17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함과 온전하게 함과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로마서 10장 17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성장하게 됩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시키는 데 필요한 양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고 공부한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이 두 가지를 실행해야 합니다. 매일 승리하는 힘을 얻기 위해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해야 합니다. 신앙성장의 세 번째 원칙, 순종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에서 계속적인 성장의 비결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기도와 성경의 중요성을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매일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공부함과 동시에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이 말씀에 의하면 성경을 읽는 것만으로는 충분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을 읽은 후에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순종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 성경 말씀, 순종을 통해 영적으로 성장합니다. 그러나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잘 이루어야 합니다. 기도만 한다면 신비주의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무관심하여서 자기 중심적인 기도 생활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 성경 말씀만 읽는다면 메마르고 율법적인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감동과 능력이 결여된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기도하고 성경을 읽는다고 다 성숙해지지는 않습니다. 기도와 성경 말씀으로 깨달아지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비로소 영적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기 위해 날마다 실천해야 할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 바로 기도와 성경과 순종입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 기도와 성경을 공부하는 것이 나의 영적 성장에 필수적임을 깨닫는다면 여러분 스스로 기도와 말씀을 묵상하고 적용하는 시간을 정해보시기 바랍니다. 단 10분이라도 매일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질 수 있는 그 만남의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럴 때 당신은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얻을 수 있을까요? 빌립보서 2장 13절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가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 힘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셔서 하나님의 뜻을 강요하기보다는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불어 넣어 주시죠. 그래서 자발적으로 순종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액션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개인적으로 정한 기도와 말씀을 묵상하고 적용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장을 위한 제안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1장, 12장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풍성한 삶의 시작 네 번째 만남을 마치게 됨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의 영적 성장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서 풍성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샬롬.